안녕하세요. 파이팅혼공TV입니다. 오늘은 동력수상레저기구 일반조종면허 1급 2급 필기 듣기로 100% 합격하는 문제은행 700제 스피드 암기노트 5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신호 홍염에 관한 내용 중 적당하지 않은 것은 발광시간은 1분 이상 되어야 되고요. 제조일로부터 3년 이상 된 것은 교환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서늘한 장소에 보관한다. 다 맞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홍염 신호는 점화에서 수면으로 던지면 안 됩니다. 자, 물에다 던지면 점화 부위가 물에 닿아서 바로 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홍염 신호는 점화에서 수면으로 던진다 하면 X가 되겠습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에 장치되어 있는 비상정지 스위치의 주된 목적은 조종사가 물에 빠졌을 때 엔진을 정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비상정지 스위치는 조종사의 몸에 부착되어 있어서 조종사가 물에 빠졌을 때 선박만 혼자 도망가 버리면 안 되겠죠? 엔진이 계속 돌면 안 되니까 비상정지 스위치를 재빨리 가동시킬 목적으로 조종사의 몸에 부착돼 있다. 프로펠러가 수면 위로 노출되어 공회전하는 것을 레이싱이라고 합니다. 프로펠러가 수면 위로 노출되어 공회전한다. 레이싱 찾으셔야 됩니다. 선박이 전진 중에 횡방향에서 바람을 받으면 선수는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바람이 불어가는 방향 아니고 선박이 전진 중에 횡방향에서 바람을 받으면 선수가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향하게 된다. 좁은 수로에서 선박을 조종할 때 옳지 못한 것은 닻 사용 준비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인근 선박의 운행 상태를 지속 확인하며 안전한 속력을 유지합니다. 다 맞는 행동이고, 회두 시에는 대각도로 변침한다. 틀렸습니다. 좁은 수로에서는 뱃머리를 돌리는 회두 시에 소각도로 조금씩 변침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두 시 대각도로 변침한다. 좁은 수로에서 조종 방법으로 틀린 사항이 되겠습니다. 모터보트를 예인할 때 주의사항으로 맞지 않는 것은 예인 로프가 풀어지지 않도록 한다. 맞고요. 시계가 나빠지면 예인 로프 길이를 짧게 한다. 자, 너무 길면 잘 안 보이겠죠? 시계가 나쁘면 짧게 하고 가능한 저속으로 예인한다. 맞는 사항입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해 승선자 전원을 예인보트에 승선시킨다. 자, 틀렸습니다. 자, 승선자 중 일부를 피예인보트에 승선시키면서 비상상황에 대비하는 게 맞는 답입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 승선자 전원을 예인보트에 승선시킨다 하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모터보트를 조종할 때 주의사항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좌우를 살피며 안전속력을 유지한다. 움직일 수 있는 물건은 고정한다. 자동 정지줄은 항상 몸에 부착한다. 다 맞고요. 교통량이 많은 해역은 최대한 신속하게 이탈한다. 틀렸습니다. 자, 혼잡할 때 너무 빨리 이동하게 되면 부딪힐 수 있겠죠? 주의를 세심하게 살피고 안전한 속력을 유지하면서 이탈해야 되겠습니다. 동력수상레저기구 두 대가 접근하여 나란히 고속으로 운행한다? 그러면 흡인작용에 의해서 서로 충돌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대가 나란히 고속으로 운행하면 충돌 위험이 있다. 왜냐? 서로 흡인작용에 의해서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중 시정이 제한된 상태가 아닌 것은 안개 속, 눈보라, 침로 전면에 안개덩이가 있을 때 모두 시정이 제한되는 상태 맞습니다. 하지만 해안선이 복잡하여 시야가 막힌다. 자, 규정되어 있는 시정 제한 상태가 아닙니다. 해안선 복잡해서 시야 막히는 경우는 시정 제한된 상태 아니다. 다음 중 수상 오토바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핸들과 조종자의 체중 이동으로 방향을 변경한다. 맞죠? 좌우로 체중을 이동시키면서 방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후진 장치가 없는 것도 있다. 맞고요. 선외기 보트에 비해 낮은 수심에서 운항할 수 있다. 보트에 비해서 소형이기 때문에 낮은 수심에서 운항 가능합니다. 하지만 선체의 안정성이 좋아서 전복 위험이 적다. 자, 아니죠. 자, 수상 오토바이의 이 추진기 방식이 물 분사 방식이 많기 때문에 수중에 잠긴 깊이가 낮아서 낮은 수심에서 운행할 수 있지만 안정성은 좋지 않고 전복할 위험이 있다. 그래서 안정성이 좋다, 전복할 위험이 적다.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고무보트를 운항하기 전에 확인할 사항이 아닌 것은 엔진 기관 부착 정도를 확인한다. 공기압 점검하고 연료 점검한다. 다 맞고요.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 중량물을 싣는다. 틀렸습니다. 고무보트 운항 전에 중량물을 싣는 행동, 딱 봐도 틀린 행동입니다.
대지속력은 목적지의 도착 예정 시간 ETA를 구할 때 사용한다. O입니다. 대지속력은 조류를 고려하지 않고 지상과 똑같은 조건에서 달렸을 때 속력을 말하죠. 그래서 목적지 도착 예정 시간 ETA를 구할 때 사용한다. 자, 충돌 사고가 우려되는 위험한 상태로 볼 수 없는 것은 횡단 상태, 마주치는 상태, 추월 상태. 자, 말 그대로 충돌 사고가 우려되는 위험한 상태 맞습니다. 하지만 정박 상태 당연히 아니겠죠. 자, 서로를 횡단한다, 서로 마주친다, 자, 상대방을 추월한다. 모두 충돌 사고 우려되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정박 상태는 가만히 있는데 위험한 상태 아니다. 선박 침수 시의 조치사항은 침수 원인 확인 및 응급조치를 한다. 맞고요. 모든 수단을 이용해서 배수한다. 수밀문을 밀폐한다. 모두 선박 침수 시의 조치사항 맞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즉각적으로 퇴선 조치한다. 틀렸습니다. 충분히 응급조치할 수 있는데 무조건 즉각적으로 퇴선 조치한다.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예인 시 주의사항은 예인 시작 시 속력은 저속에서 천천히 증속한다. 맞겠죠? 풍랑이 클 때는 예인색 길이를 길게 한다. 풍랑이 클 때는 길게 하는 게 맞습니다. 변침은 소각도로 한다. 자, 좁은 수로에서도 소각도로 해야 안정성이 있었듯이 예인 시에도 변침할 때는 길게 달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소각도로 변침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무중, 안개중, 좁은 수로, 항내에서는 예인색의 길이를 길게 한다. 틀렸습니다. 자, 시계가 제한되거나 좁은 수로, 항구 내에서는 교통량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예인색의 길이를 짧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무중, 좁은 수로, 항내에서 예인색 길이 길게 한다. 틀렸습니다. 보트나 부이에 국제 신호서상 A기가 게양돼 있을 때, A기 게양돼 있을 때 그 의미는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스쿠버 다이빙 하고 있다. A기 게양합니다. 자, 다이빙 점수는 네, A 드리겠습니다. 스쿠버 다이빙 A. 모터보트는 여러 선체 저항으로 속력이 저하될 수 있는데 보트 표면에 거칠기와 오손의 영향을 받는 저항은 마찰 저항입니다. 표면이죠. 표면 마찰, 거칠기, 오손, 마찰, 마찰 저항입니다. 자, 선외기 등을 장착한 활주형 선박에서는 운항 중 선회를 할 때 선체 경사가 내측 경사 후 외측 경사를 이룹니다. 자, 선외기 등을 장착한 활주형 선박에서는 운행 중 선회를 할 때 안쪽이 먼저 기울어지고 그 다음 관성에 의해서 외측이 경사된다. 활주형 내외입니다. 활내외, 내측 경사 후에 외측 경사된다. 모터보트의 조타 설비는 방향을 제어하는 설비죠. 자, 쉬운 문제입니다. 조타 설비는 운항 방향을 제어하는 설비다. 자, 모터보트의 현재 위치 측정 방법으로 가장 정확한 방법은 GPS입니다. GPS, 위성 항법 장치라 그러죠. GPS가 현재 위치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가장 정확한 방법이다. 모터보트를 계류장에 접안할 때 주의사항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타선의 닷줄 방향에 유의해야 되고 선측 돌출물을 걷어들인다. 외력의 영향이 작을 때 접안이 쉽다. 자, 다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선미 접안을 먼저 한다. 틀렸습니다. 계류장 접안할 때는 선수 먼저 접안 후에 선미를 접안합니다. 선수 선미 순이다. 그래서 선미 접안을 먼저 한다. 틀렸습니다. 선수 접안을 먼저 한다. 선박이 암석이 아닌 펄이나 모래 위에 얹히는 것을 좌주라고 하죠. 펄이나 모래, 좌주, 좌주, 펄이나 모래, 좌주, 좌주입니다. 반면에 암초나 기차 장애물 위에 얹히는 것, 암초, 좌초, 암초, 좌초입니다. 암초나 장애물에 얹히는 것은 좌초고 펄이나 모래는 좌주다. 그리고 좌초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2초라고 합니다. 2초. 이동할 2, 초에서 이동한다. 2초. 시정이 제한된 상태에서 지켜야 할 것은 안전속력입니다. 시정이 제한된 상태에서 정지해버리면 안 되고 너무 고속으로 달려도 안 되겠죠. 안전속력을 준수해야 된다. 항해 시의 변침 목표물로 부적당한 것은 변침 목표물은 산꼭대기, 등대, 이표 등을 선정해서 변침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표를 변침 목표물로 선정하는 것은 부적당하다. 자, 고정돼 있지 않고 부표는 둥둥 떠다닐 수 있죠. 그래서 변침 목표물로 부적당합니다.
상대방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선수를 0도로 하여 시계 방향으로 360도까지 재거나 좌현 또는 우현으로 180도까지 측정한 것을 상대방위라고 합니다. 자, 선수를 0도로 한다는 것은 선수 방향은 계속 바뀌는 상대적인 방위입니다. 그래서 선수를 0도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360도, 좌현, 우현 180도로 측정한 것을 상대방위라고 한다. 자, 나머지 설명은 다 틀렸습니다. 상대방위는 자선의 선수를 0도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360도까지 재거나 좌현, 우현 180도를 측정한 거다. 자, 안전한 항해를 하기 위해 변침 지점과 물표를 미리 선정해 둬야 되는데 이때 옳지 않은 것은, 자, 거리가 먼 것은 변침 시 물표로 부적당합니다. 뚜렷한 물표를 선정하고 곧 등 부표 등 부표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면 이용하지 않아야 되겠죠? 맞고요. 변침 후에 침노 방향에 있는 것이 좋다. 이것도 맞죠? 물표가 변침 후에 침노 방향에 있어야 변침 후에도 방향을 잘 유지하면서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먼 것은 안 된다. 변침 후 침노 방향 평행 방향에 있다. 이건 맞아요. 맞고 거리가 가까운 것을 선정해야 됩니다. 중대형 모터보트에 설치되어 있는 자이로 컴퍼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구상의 북을 지시하는 장치로 정확한 방위 측정에 용이하다. 맞고요. 여러 개의 리피터 컴퍼스를 동시에 동작시킬 수 있다. 맞습니다. 고속으로 회전하는 자이로, 팽이를 이용하는 방식이다. 맞는 답입니다. 하지만 자차와 편차를 가진다. 자, 이건 자기 컴퍼스에 관한 얘기죠. 자이로 컴퍼스는 정확한 북쪽을 찾기 때문에 진짜 북과 자기장의 북쪽인 자기 컴퍼스가 가지는 자차와 편차는 자이로 컴퍼스에는 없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자기 컴퍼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구의 북을 자북이라고 하고 지구 자석에 의한 북을 진북이라고 한다. 거꾸로 됐죠? 틀렸습니다. 지구의 진짜 북쪽이 진북이고 지구 자석에 의한 북을 자북이라고 하겠죠. 자기 컴퍼스로 항해하거나 방위를 측정할 때는 컴퍼스 오차만큼 수정해야 된다. 그래서 자차와 편차를 구해서 그만큼 수정해줘야 됩니다. 옳은 것은 을이 되겠어요. 그리고 지구 자석과 지구의 남북 방향은 정확하게 일치한다. 일치하지가 않죠. 진북과 자북의 차이를 자차라고 한다. 진자 편이죠. 진자 자가 아니고 진짜 편이다. 진북과 자북의 차이는 편차라고 하죠. 틀렸습니다. 자, 레이더 화면에 영상을 판독하는 방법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다른 선박의 침노와 속력에 대한 정보는 일정 간격으로 계속 관측해야 된다. 맞고요. 해상 상태에 눈비로 인한 영상이 흐려지는 부분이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 맞겠죠? 방위 변화가 거의 없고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으면 상대선과 충돌 위험이 있다는 것이다. 이것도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상대선의 침노와 속력 변경으로 인해 상대 방위가 변화하고 있다면 충돌의 위험이 없다고 가정한다? 완전히 없을 수는 없겠죠. 상대선의 침노와 속력 변경으로 인해 상대 방위가 변하고 있다. 충돌 위험이 없다고 가정하면 안 됩니다. 초단파 VHF 통신 설비를 갖춘 수상 레저기구의 무선통신 방법으로 채널 16은 조난 긴급 안전 호출용으로만 사용돼야 된다. 이게 맞는 답입니다. 채널 16은 조난 긴급 안전 호출용으로만 사용돼야 됩니다. 초단파 통신 설비를 갖춘 수상 레저기구의 무선통신 방법 중 옳은 것은 채널 16은 조난 긴급 안전 호출용으로만 사용돼야 됩니다. 이거 찾으셔야 됩니다. 위성 항법장치 GPS 플로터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GPS 위성으로부터 자선의 위치, 시간, 속도 등을 표시한다. 자, 맞고요. 표시된 데이터로 선박 항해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화면상의 각 항구의 해도와 경위도선, 항적 등이 표시된다. 다 맞습니다. 하지만 GPS 플로터의 모든 해도는 선의 확인 등 안전한 항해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틀렸는데요. 우리나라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GPS 탑재 해도는 간이 전자 해도입니다. 그래서 항해 보조용으로 사용할 수 있지, 이 모든 해도가 안전한 항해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하면 틀려요. 이 모든이 틀렸습니다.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는 국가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모터보트의 승선 및 하선 시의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부두에 있는 사람이 모터보트를 붙잡아 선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한 후 승선한다. 맞겠죠? 승선할 때에는 모터보트와 부두 사이의 간격이 안전하게 승선할 수 있는 간격인지 확인한다. 당연하고요.
승선 위치는 전후 좌우 균형을 유지하도록 가능한 낮은 자세를 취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모터보트의 선미 쪽 부분에서 한 명씩 자세를 낮춰 조심스럽게 타고 내려야 된다. 틀렸습니다. 자, 선미 쪽에서 타고 내리는 게 아니라 보트의 중앙부 부근에서 한 명씩 자세를 낮춰서 조심스럽게 타고 내려야 된다. 보트의 중앙부입니다. 소형 모터보트의 중고속에서의 직진과 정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키는 사용한 만큼 되돌려야 되고 침로 수정은 침로선을 벗어나기 전에 한다. 자, 침로선 벗어나기 전에 침로 변경하는 거 맞고요. 키를 너무 큰 각도로 돌려서 사용하는 것보다 필요한 만큼 사용한다. 당연하겠죠. 긴급시를 제외하고는 급격한 감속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도 급정지, 급감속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침로 유지를 위한 목표물은 가능한 한 가까운 쪽에 있는 목표물을 선정한다. 자, 변침 시 물표는 가능한 가까운 쪽에 물표 선정 맞는데 침로 유지를 위한 목표물이죠. 자, 이것은 가능한 먼 쪽에 있는 목표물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목표물과 선수를 일치시켜서 일직선이 되도록 조정을 하고 쭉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속에서 침로 유지 시 목표물을 가까운 곳으로 선정한다. 틀렸고 먼 곳으로 선정해야 됩니다. 모터보트의 선회 성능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속력이 느릴 때는 선회 반경이 작고 속력이 빠를 때 선회 반경이 크다. 자, 속력의 제곱에 이 원심력이 비례하기 때문에 선회 반경도 속력이 느릴 때 작고 빠를 때 크다. 맞고요. 선회 시에 선체 저항의 증가로 속력은 떨어진다. 맞습니다. 선회 시에 저항 증가로 속력이 떨어지고 타각이 클 때보다 작을 때 선회 반경이 크다. 당연히 조금만 꺾으면 크게 동심원을 그리면서 선회를 하게 되겠죠. 프로펠러가 한 개인 경우 좌우 선회권의 크기 차이는 없다. 틀렸습니다. 좌우의 선회권은 이 프로펠러의 회전 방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 차이가 생긴다. 프로펠러가 한 개일 경우에는 좌우 선회권에 영향을 줘서 크기의 차이가 있다 해야 됩니다. 차이가 없다 하면 틀린다. 모터보트에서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 인명구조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익수자 쪽으로 계속 선에 접근하되 미리 정지하여 타력으로 접근한다. 맞습니다. 계속 선에 접근하고 미리 정지하여 타력으로 접근한다. 익수자가 선수에 부딪히지 않아야 하고 발생 현측 1m 이내에서 구조할 수 있도록 조정한다. 맞는 말입니다. 선체에서 좌우가 불안정할 경우 익수자를 선수 또는 선미에서 끌어올리는 것이 안전하다. 맞고요. 익수자 발생 반대 현측으로 선수를 돌린다. 자, 익수자 발생 반대편 아니고 이와 같이 익수자 쪽으로, 익수자 현측으로 계속 접근한다. 모터보트를 조종할 때 활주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모터보트의 속력과 양력이 증가되어 선수 및 선미가 수면과 평행 상태가 되는 것. 이게 바로 활주 상태입니다. 보트의 속력을 고속으로 증가시키면 양력이 증가돼서 선미도 위로 뜨게 되고 거의 수면과 선수 선미가 평행 상태가 되는 것을 이 활주 상태라고 합니다. 자, 추월하려는 경우 추월 당하는 기구의 진로를 방해해서는 안 되는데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선박의 크기가 다를 경우에 큰 선박이 훨씬 영향을 받는다. 상식적으로 틀렸겠죠. 추월할 때 큰 선박, 작은 선박이 있으면 당연히 작은 선박이 훨씬 큰 영향을 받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선박의 트림이란 선수 흘수와 선미 흘수의 차이를 이 트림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선수 흘수와 선미 흘수가 같은 상태다 하면 등흘수라고 합니다. 운항 시에는 약간의 선미 트림이 좋고 선미 흘수가 선수 흘수보다 큰 상태를 이 선미 트림이라고 합니다. 결국 흘수가 큰 것을 트림이 앞에 이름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미 흘수가 크다, 선미 트림, 선수 흘수가 크다, 선수 트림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선수 흘수가 선미 흘수보다 크다. 그러면 선수 트림이어야 되겠죠. 이건 맞는 얘기인데 타효가 좋다 하면 틀려요. 선수 트림의 경우 선수가 물에 잠기는 게 더 크게 되면 파도가 더 이렇게 막 넘어오겠죠. 들이치기 때문에 안정성이 없어지고 타효도 불안정해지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올 때, 자, 보트에 미치는 영향은 전진 중에는 선수가 풍상측으로 편향하려고 한다. 이 풍상은 불어오는 쪽을 말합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분다 했을 때 풍상측은 불어오는 쪽, 그 반대쪽이 풍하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진 중에는 선수가 풍상측으로 편향하려고 한다. 그리고 풍하측으로 기울어진다. 풍하측으로 떠밀린다. 이렇게 선박이 있고 바람이 이렇게 분다면 선수는 풍상측으로 이쪽으로 방향을 틀게 되고 모터보트가 이동하려는 힘은 풍하측으로 기울어지고 또 떠밀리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하지만 선수의 풍하측 수압은 풍상측보다 약하다. 자, 틀렸는데요. 선박을 옆에서 보고 바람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했을 때 이쪽이 풍상, 이쪽이 풍하가 되겠죠. 여기서 수압은 이 풍하측이 수압이 세게 되겠습니다. 풍하측 수압이 강하고 풍상측이 약하다. 바람이나 조류가 모터보트의 움직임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올바른 것은 바람은 회두를 일으키고 조류는 모터보트를 이동시킨다. 자, 이게 맞는 답입니다. 바람이 회두를 일으키고 조류가 모터보트를 이동시킨다가 맞는 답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은 밑에 것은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바람이 회두, 조류가 이동입니다. 모터보트를 조종할 때 조류의 영향을 설명한 것 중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선수 방향의 조류는 타효가 좋다. 자, 선박이 있고 조류가 올 때 선수 방향에서 조류가 진행되면 이런 걸 역조라고 그러죠. 역조 시에는 좌우로 타각을 줬을 때 훨씬 잘 꺾이게 됩니다. 타효가 좋은 거겠죠. 타효가 좋아진다. 그 다음에 속도도 저하되겠죠. 역조는 속도를 저하시키고 강조류로 인해서 보트 압류를 주의해야 된다. 맞겠죠? 역조류니까. 하지만 선미 방향의 조류는 조종 성능이 향상된다. 이 조종 성능이 타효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선미 방향의 조류는 이게 순조가 되겠는데 순조 때는 오히려 조종 성능이 떨어진다. 선수 방향의 조류, 이 역조 때는 타효가 좋아서 조종 성능이 향상되고 순조 때는 조종 성능이 떨어진다. 그래서 향상된다 하면 틀렸습니다. 황천으로 항해가 곤란할 때 바람은 선수 좌우현 25도에서 35도 정도로 받으며 타효가 있는 최소한의 속력으로 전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Heave to라고 합니다. Heave to. 바람을 선수 좌우현 25에서 35도로 받으며 타효가 있는 최소한의 속력으로 전진하는 것을 heave to, heave to라고 한다. 선박에서 사용하는 해묘, sea anchor의 용도는 소형선의 표류 시 파도를 선수로부터 받기 위하여 사용하는 겁니다. 선박에서 사용하는 해묘의 용도는 소형선이 표류할 때 파도를 선수로부터 받기 위해서 사용한다. 야간에 항해 시에는 다른 선박을 피할 때 야간에는 대각도로 변침해야지 소각도로 변침한다 하면 틀려요. 야간 항해 시에는 대각도 변침이다. 소각도 아니다. 야간 대각도, 야간 대각도입니다. 계류 중인 동력수상 레저기구의 인근을 통항하는 선박 또는 동력수상 레저기구가 유의해야 할 내용은, 자, 계류 중인 선박 인근을 통항할 때는 부딪힐 위험에 제일 신경 써야 되겠죠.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안전하게 통항해야지 가능한 접안선 가까이에 통항한다 하면 틀리겠습니다. 계류 중인 동력수상레저기구 인근을 통항할 때는 가능한 접안선에서 멀리 떨어져서 안전하게 통항한다. 가까이서 통항한다 하면 틀립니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화재 시에 소화 작업을 하기 위한 조종 방법은 항상 바람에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바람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선박을 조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을 이렇게 가둬서 끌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선수부 화재 시에는 선미에서 바람을 받도록 조종한다. 맞겠죠? 상대 풍속이 0이 되도록 조종한다. 자, 맞습니다. 그리고 선미 화재 시에는 선수에서 바람 받도록 조종한다. 자, 위와 똑같은 방식이죠. 하지만 중앙부 화재 시에는 선수에서 바람 받도록 조종한다. 틀렸습니다. 중앙부 화재 시에는 정횡에서 바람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중앙부에 화재가 났다. 양쪽 옆으로 보내는 게 좋습니다. 양쪽 옆으로.
횡으로 받는 게 좋고, 선수에서 바람을 받는다 그러면은 불이 선미 쪽으로 퍼지겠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위험물 운반선 부근을 통항할 때 멀리 떨어져야 되는데 위험물 운반선 국제문자 신호기는 비기입니다. 비기.
위험하다, 비키, 비키. 위험하다, 비키, 비키.
비기입니다. 빨간색 바탕의 기류에 오른쪽에 부등호 모양이 있어요. 비키기 위험물 운반선 국제문자 신호기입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 화재 시에 소화 작업을 하기 위한 조정 방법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방금 나왔던 내용이네요. 중앙부 화재 시에는 횡으로 받아야지 선수에서 바람 받도록 조정한다. 틀렸습니다. 자, 해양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수상 레저 기구를 구조종으로 활용한다. 이때 인명구조 방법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능한 한 조난선의 풍상 쪽 선미 또는 선수로 접근한다. 바람이 불어오는 쪽에 선미 또는 선수로 접근한다. 틀렸습니다. 틀린 답은 이거 고르셔야 돼요. 가능한 조난선의 풍상이 아니라 풍하 쪽, 바람이 불어나가는 쪽에 선미 또는 선수로 접근한다가 옳은 답입니다. 그래서 구조정이다. 항상 풍하 생각하셔야 됩니다. 구조정, 풍하. 바다에 사람이 빠졌다. 선박에 게양되어 있는 국제기류신호는 O입니다. O.
오, 큰일 났다. 바다에 사람이 빠졌어. 오, 어떡하지?
O, O입니다. 왼쪽 아래 노란색, 오른쪽 위는 빨간색 사선 모양의 기류가 바로 사람이 바다에 빠졌을 때 국제기류신호가 되겠습니다. 오, 어떡하지? 운항 중 선박에서 단음 1회의 음향신호 또는 단신호 1회의 발광신호를 인식하였다. 가장 옳은 것은 단음 1회, 단신호 1회 발광신호는 우현 변침입니다. 1회 1회 우현 변침. 자, 좌현 변침은 단음 2회입니다. 단음 2회. 그래서 1회 1회 다 우현 변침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후진은 단음 3회입니다. 단음 3회는 후진, 2회는 좌현 변침. 정답인 1회는 우현 변침이다. 1우 1우. 동력수상 레저기구 운항 중에 조난을 당했다. 옳지 않은 것은 야간의 손전등을 모르스 부호 신호로 이용한다. 맞고요. 인근 선박에 좌우로 벌린 팔을 상하로 천천히 흔드는 신호를 한다. 맞습니다. 초단파 통신 설비가 있을 때는 메이데이 메이데이 라는 말의 신호를 한다. 자, 모두 맞는 방법이고요. 백색 등화의 수직 운동에 의한 신체 동작 신호를 한다. 백색 등화가 신체 동작 신호에 사용되는 건 맞는데 수평입니다. 수평. 자, 수직 운동 아니고 수평 운동에 의한 신체 동작 신호를 합니다. 그래서 수직 운동이 틀렸다. 해상에서 선박이 항해한 거리를 해리라고 하죠. 해리. 해상에서 선박의 항해 거리가 해리입니다. 해리. 연안 항해에서 선위를 측정할 때 가장 부정확한 방법은 레이더 방위입니다. 레이더 방위. 레이더 거리는 정확해요. 레이더 거리 측정은 정확한데 레이더 방위 측정 부정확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레이더는 거리다, 방위는 부정확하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더 방위 거리 다 특정하면 거리 있기 때문에 정확하고 레이더 거리, 실측 방위 정확합니다. 하지만 레이더 방위는 아니다. 자, 선박이 우현 쪽으로 뚝에 접근할 때 선수는 반발합니다. 우현 쪽으로 뚝에 접근할 때 선수는 반발한다. 우뚝 반발입니다. 우뚝 반발, 우뚝 반발. 우현 쪽으로 뚝에 접근할 때 반발한다. 전타 선회 시, 팔을 돌려서 선회 시에 제일 먼저 생기는 현상은 킥입니다. 킥. 전타 선회는 킥이다. 조석과 조류로 옳지 않은 것은 조석으로 인한 해수의 주기적인 수평운동 조류 맞습니다. 조류가 암초나 반대 방향의 수류에 부딪혀 생기는 파도를 급조라고 한다. 맞고요. 같은 날의 조석이 그 높이와 간격이 같지 않는 현상을 일조 부등 현상이라고 한다. 자, 맞겠죠? 하지만 좁은 수로 등에서 조류가 격렬하게 흐르면서 물이 빙빙 도는 것, 빙빙 도는 것은 와류입니다. 좁은 수로에서 조류가 격렬하게 빙빙 도는 것을 반류 아니고 와류라고 한다. 그래서 반류란다 틀렸습니다. 자, 음향표지 또는 무중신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밤에만 작동한다? 틀렸습니다. 음향표지, 무중신호는 주야간 모두 작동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듣기로 100% 합격하는 동력수상레저기구 일반 조종면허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5편은 여기까지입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